자, 사나, 어, 오늘은 이제 시부야가 이제 일섭에 어, 일월달에 나오게 되는데, 이제 어, 나오게 된다면 어떤 캐릭터를 유추해 볼 수 있을까? 어, 라고 주제를 정해놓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이건 이제 전화항명이라는 이제 어, 피브이피 게임입니다. 피브이피, 피스팀에 있는 피브이피 게임이고, 이제 회오옥절, 회오옥절 시리즈가 먼저 전화항명에 먼저 나왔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이제 팬텀 퍼레이드도 똑같이 이 세 명 똑같이 나왔죠. 음, 똑같이 나오게 됐고, 자, 그 다음 전화항명에 나올 캐릭터가 이 세 명입니다. 메이메이, 나오비토, 그 다음에 초소우, 이렇게 세 명이 나올 예정인데, 어, 지금 동영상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뭐냐? 바로 어, 아까 말했던 잔화항명 게임에 나올 그 시부야 캐릭터, 첫 시부야 캐릭터이기 때문에 여러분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떤 방식으로 얘네들이 스킬을 쓰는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잔화항명을 따라간다면 똑같이 쟤네 세 명이 초반 픽업에 나올 테고, 어, 똑같이 세 명이 나올 테고, 어, 초소 같은 경우는 환영매드로 나올 수 있겠네요. 어, 초소 같은 경우는 이제 음, 인간형 주령이기 때문에 어, 초소는 어, 환영메달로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 어떤, 어떻게 스킬을 쓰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だら 殺すだろ。命をかけても捨てる気はありません。
思い出せ、あの時。
자, 일단은 메이메이입니다, 여러분.
好きに動いていいよ。合わせるから。
おっす、メイさん。
きっちり稼がせてもら おうかな。
자, 이게 평타하고 이전.
さあ、行っておい で。
자, 까마귀 선에서 까마귀를 올려치고요.
ます。私のために死んでくれるかい。
자, 궁극기죠.
極超掃除バードストライク。どこまでもつ い
이렇게 버드 스트라이크 날리면서 이제 까마귀로 공격을 하게 되는, 공격을 쓰게 되는데,
ていきます、姉様。
일단은 이렇게 보면 유추는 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궁극기가 안 나오는 거 보니 일단은 당장은 뭐 이게 끝인 것 같아요. 보여주는 거. 그래서 어 만약에 이제 잔화항명을 똑같이 따라하게 나온다면 뭐 까마귀 날리거나 뭐 이런 스킬을 쓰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메이메이는. 그 다음에 나오비토입니다, 여러분.
けての見直しとする か。
간지나요, 나오비토는 여기서도.
つまらん 動 きだ。
자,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공격해서 상대보다 좀 더 빠르게 공격을 합니다.
スピードを上げるぞ。投射呪法。センスがないな。
프레임을 미리 예상을 하면서 공격하죠.
やり ごたえのあるやつを期 待していたんだが、下なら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픽업을 하게 됩니다.
虎友
네, 그래서 아무래도 만약에 나온다면 아오비토 좀 간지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초소예요.
弟の敵白麗鮮血生きては返さん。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その程度で叶うと思った。兄弟のため負けるわけにはいかない。
受けきれるか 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어, 나오게 된다면 아무래도 이런 방식으로 좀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여러분.
理解した。
음, 스킬은 약간 이런 방식으로 이제 똑같이 거의 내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俺 の役割。
어, 비슷하게.
あの世で弟たちに詫びろ。死んでもこいつを戦闘不能にする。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呪霊よ、呪霊ではない。花も女王真人にも我々 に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얘는 이제 그 저희 토우지 햄이 이제 그 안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영역전개, 아, 영역전개 밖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싸웠던 거 이제 그 문어, 문어죠, 문어. 어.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그리고 얘는 이제 나나미한테 어, 털렸던, 음, 나나미한테 털려버렸던 인간형. 어. 그리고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마오라 푸가, 어, 자, 시부야 쪽에 이제 열다섯 개 먹은 스쿠나가 나오게 되는데, 어, 스쿠나 다음에 이제 미-, 상대편 이제 마오라가 나오죠. 어, 마오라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일단은 무조건, 음, 스킬 자체는 푸가는 무조건 나올 것 같고, 어, 푸가는 무조건 나. 그리고 마이토의 각성 모습이죠, 여러분. 마이토의 각성 모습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얘가 누구였지? 그 옆에 따라다니는, 어쨌든 게토 옆에 <laughs> 예, 따라 가짜 게토 옆에 따라다니는 애, 얼음 쓰는 애. 그 유키랑, 유키랑 싸웠던 애인가? 음. 음, 이렇게 얼음 주술을 사용하고요. 이런 식으로.
続けようか、これからの世界。
그리고 어, 게토. 이제 게토, 어, 먹혔던 게토죠. 어, 이런 식으로 스킬을 씁니다.
証明しろ。俺は呪術師だ。
이런 식으로. 뒤는 볼 게 없어요, 뭐. 그래서 이 캐릭 그대로 이제 따라오지 않을까. 이 캐릭 그대로 이렇게 팬텀 퍼레이드도 똑같이, 거의 똑같이 픽업을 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문어 영역전개, 영역전개 이렇게 돼 있고, 마, 이제 나나미한테 털리네. 제가 시부야를 많이 다 안 봐가지고 기억은 잘 안 납니다, 이름이. 음. 그리고 여기, 어, 스쿠나 열다섯 개 먹은 스쿠나가 푸가 쓰고 있죠. 푸가 쓰면서 상대방 이제 마오라고, 어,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각성 상태 마이토.
続けよこれからの世界の話を。
그래서 아마도 나온다면 뭐 이런 식으로 스킬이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스킬이 나올 것 같고 느낌상 일단 뭐 확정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 전에 뭐 해옥, 해옥절 때도 자나 한 명이 먼저 나오고 나서 그 뒤에 바로 픽업이 왔기 때문에 안 그래도 이제 시부야 첫 픽업이니까 조금 약한 애들 좀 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메이메이 뭐 이런 애들 그냥 초소라 뭐 그런 애들을 어 내보내고 나중에 푸가랑 마오라를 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어 시부야 알아봤고요. 어 시부야 좀 알아봤고 혹시 뭐가 나오면 좋겠다라는 댓글도 여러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상 여기까지 찍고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삼바.